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매물 정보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백호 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성주군 대가면 옥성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입니다. 조용한 동네로 분위기 좋은 마을입니다. 대지면적 약 백사십구 평, 건축면적 약 삼십일 평입니다. 평지에 위치하고 있어 햇살 가득합니다. 신축 전원주택으로 컨디션 좋습니다. 넓은 거실, 큰 사이즈 룸, 식기세척기 등 풀 옵션입니다. 텃밭 사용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